반갑습니다. 김문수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남해 동부권 원도권인 좌사리도로 모셔서 참돔 낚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벌써 참돔 시즌은 오픈되었지만은 제가 제대로 참돔 낚시를 하지 못했습니다. 꼭 올라 그러면 날씨가 좋지 않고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이유로 해요. 사실 제가 이쪽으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좌사리도에서 여름의 문턱 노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남해 동부 남단에 위치한 좌사리 제도는 통영에서 뱃길로 1시간 남짓 비교적 먼 거리를 두고 있으며 크고 작은 10여 개의 섬으로 제도를 형성하고 있는 섬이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셋째 섬, 그러니까 좌사리도 첫째 섬, 둘째 섬, 셋째 섬, 벼락바위라는 곳입니다. 아주 유명한 자리입니다. 그래, 오늘 날씨가 나쁘다 보니까 이곳에 사람들이 하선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조건은 중들물입니다. 중들물. 중들물에서 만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만조가 9시인데 지금 6시거든요. 그러니까 3시간 정도 들물의 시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건이 좋습니다. 바람만 불지 않다 그러면 너울도 좀 있죠. 너울 파도도 조금 있고 아주 조건이 좋은 상태입니다. 이곳의 낚시 조건은 그러니까 높은 자리 벼락바위 이곳에서의 참돔 낚시 방법은 들물때가 좋다 그랬죠. 그 이유는 이렇게 골을 따라서 들물이 우렁차게 이렇게 본류가 흘러나갑니다. 정말 시래물이죠. 마치 고랑물을 연상하듯이 확 우렁차게 나갑니다. 그리고 셋째 섬 사이에서, 물론 이 섬도 제가 서 있는 이곳도 하나의 섬입니다. 그래서 이곳 저쪽 골에서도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저 멀리 있어요. 약 한 400~500m 앞에서 이렇게 합류를 합니다. 합수를 되어 이 부분, 제가 서 있는 왼쪽이죠. 왼쪽이 합수머리를 일으키고 조류가 맴도는 그런 현상을 빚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품띠가 이렇게 보이죠. 이 거품띠가 이렇게 제가 던진 찌가 이렇게 앞으로 딸려옵니다. 떠내려와서 본류 쪽으로 밀려나가면서 흘러나가는 그런 체제를 갖추거든요. 그래서 참돔 낚시가 상당히 유리하다라는 그런 현상을 보여줍니다. 이 제 채비가 이게 돌아 나와서 저 본류를 타고 저 앞에 조경지대, 분수지대까지 가게 되면 참돔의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 채비가 <laughs> 마음대로 가지를 않습니다. 그렇게만 된다 그러면 상당히 좋죠. 저 거품 밑에 있는 저곳이 분수지대입니다. 저곳까지만 보낼 수만 있다 그러면 반드시 참돔의 입질을 받을 수가 있는데 계속 채비가 맴도네요. 그렇다고 본류에 채비를 던져버리면 하염없이 떠내려가 버리겠죠. 그래서 지류에 던져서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본류에 휩쓸려서 나갈 때 그때 이렇게 라인을 조정해서 그곳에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큰 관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금년에 좌사리도 처음입니다. 작년에는 여러분을 참 이런 그러니까 4월 중순경에 여러분을 자사리도로 모셔서 사 있으면서 참돔 한 마리를 잡았죠. 그것이 아마 자사리도에서 낚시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작년에. 오늘도 여러분에게 아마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참돔 낚시를 하고 나면 더 이상 자사리도를 찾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 지금 이 시즌에 참돔이 지금 붙기 시작하는 이 시즌에는 씨알이 큽니다. 그래서 제 장비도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갯바위 릴 찌낚시 장비로서는 제일 씩씩한 그런 장비를 준비했습니다. 낚싯대는 참돔 전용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8000번 릴입니다. 처음 보셨죠? 대형급 부시리 낚시할 때 사용하는 8000번 릴의 원줄이 6호 원줄을 사용하고, 찌는 1호찌, 제찌 1호찌를 사용하고, 목줄은 지금 현재 목줄은 4호 목줄을 넣었습니다. 현조동 낚시를 이렇게 해 나갑니다. 천천히 흘러주고 있습니다.
시즌을 맞아 대물 참돔 사냥에 나선 김문수 프로. 튼튼하게 무장된 장비를 거머쥐고 세차게 불어오는 바람도 불사하며 가파른 벼랑 한쪽 모퉁이에 서서 흐르는 조리에 채비를 실었다. 천연기념물 제334호로 지정되어 보호를 받고 있는 괭이 갈매기 한 마리가 수면 위에 떠서 흘러오는 크릴새우를 주워먹고 있다.
참돔 낚시. 우리가 흔히들 참돔 낚시, 감성돔 낚시, 뱅에돔 낚시 뭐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참돔 낚시와 감성돔 낚시의 차이점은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거의 감성돔 낚시 체제와 참돔 낚시 체제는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참돔이 덩치가 크고 또 파괴력이 강하기 때문에 줄이 낚싯대가 튼튼해야 되고 줄이 튼튼해야 된다라는 차이 외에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똑같은 체제로 공략을 합니다. 위에서부터 바닥까지. 참돔도 바닥층에서 잘 뭅니다. 감성돔도 바닥층 어종이고요. 참돔도 바닥층 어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뱅에돔 낚시와 참돔 낚시는 거의 뱅에돔 낚시와 감성돔 낚시처럼 극과 극이라 할 수 있죠. 뱅에돔은 피워서 낚거나 갯바위 가장자리에 붙여서 입질을 받을 수 있지만 참돔은 피지를 않습니다. 물론 필 때도 있습니다. 벌겋게 바다가 벌겋게 필 때가 있지만 그럴 경우에는 입질을 하지 않죠. 그리고 감성돔 역시 마찬가지, 지형지물이 없으면 위로 부상하지를 않죠. 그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돔 낚시를 할 때는 내가 감성돔 낚시를 한다라는 체제를 그대로 응용하시면 아마 꼭 맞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듭니다. 밑밥도 감성돔 낚시에서 조류가 완만할 때는 좀 이렇게 소프트한 밑밥을 천천히 내려준다든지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참돔 낚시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지금 거의 조류가 없죠. 이때는 밑밥을 이렇게 던져주면서 채비도 아주 소프트하게 해서 천천히 밑밥을 따라 내려가서 바닥까지 이를 때까지 풀어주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고, 감성돔 낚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조류가 빠를 때는 봉돌을 무거운 걸 써서 채비가 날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성돔 낚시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혹자들은 참돔 낚시를 할 때 본류를 태워서 멀리 하염없이 하염없이 보내서 굉장히 먼 곳에서 입질을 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참돔 낚시는 무조건 멀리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멀리 보내야 되는 까닭은 밑밥이 그만큼 빠르게 먼 곳으로 떠내려가기 때문이거든요. 만약에 훈수가 진다든지 특정지대가 있어서 던져진 밑밥이 떠내려가지 않고 그곳에 머문다 그러면요, 채비를 구태여 그거 좋은 곳을 놔두고 멀리 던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채비가 조류가 완만한 경우에서는 채비를 먼 곳까지 흘릴 이유는 거의 없죠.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밑밥이 머무는 주변에서 참돔을 유도하는 그런 체제가 맞는 거죠.
오늘 차라리 참돔 낚시를 안 하고 뱅에돔을 노렸으면 성공했을 겁니다. 이 밑밥을 주니까 뱅에돔이 이렇게 확 피어오르네요. 뱅에돔은 이 물속에서 봐도 꼬리 부분이 희거든요. 흰 빛깔이 바짝바짝바짝바짝. 오늘 뱅에돔 낚시를 했으면 여러분과 재밌는 시간을 가졌을 텐데, 저도 한 고집 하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아직까지 한 2시간 남아 있는데 끝까지 해봅시다. 밑밥이 채비를 뒤따라가는 모습이 물이 맑기 때문에 보이죠. 어렴풋이 보입니다. 이 체제가, 이런 체제도 역시 채비 우선 체제라 할 수 있죠. 조류가 흘러가는 곳에서는 항상 채비 우선 체제가 맞습니다. 이렇다 해서 여기서 굉장히 주의할 점은 지가 자신의 채비가 저 멀리 간다고 해서 밑밥을 저 멀리 주게 되면요 큰일 납니다. 그것은 본류를 따라 밑밥이.
입질이다.
왔다.
걸려들었다.
야, 결국 한 마리 해내네. 이 녀석, 이때까지 내가 기다렸다.
결국 녀석의 입질을 받아내고야 마는 김문수 프로. 고추 세운 철퇴 같은 낚싯대를 활처럼 휘며 녀석은 정신없이 달아난다.
이 녀석,
한치의 여유를 허용하지 않는 김문수 프로.
이때까지 내가 너를 기다렸다.
가파른 갯바위 위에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지만 김문수 프로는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
아, 다 대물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기다려 단 한 번 받은 입질이다.
이제 터져도 좋다. 나 이제 너 마지막이 터져도 좋다.
김문수 프로는 걸려든 녀석과 오늘의 승부를 하려나 보다.
아, 다 대물입니다. 3비 채웠는데
검어진 낚싯대에 힘이 실리며 녀석과의 숨막히는 맞대결이 이어진다. 휘어진 낚싯대를 거머쥔 채 가파른 갯바위를 내려서는 김문수 프로.
지켜보는 주변 낚시인에게 사인을 보내며 도움을 요청하는 김문수 프로. 이제 서서히 녀석과의 팽팽한 맞대결이 끝이 나는 것 같다.
큰 씨알은 아닌 것 같는데
기대했던 큰 씨알은 아닌 모양이다.
70은 될 것 같아요. 예. 70은 더 돼.
느낌으로 보아 70cm급을 넘기는 씨알급 같다고 김문수 프로는 이야기한다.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와, 70 더 됩니다. 자, 올라온다, 이 녀석아. 내를 보려고 내가, 이때까지 내가, 예?
이제 서서히 수면을 붉게 물들이면서 좌사리 제도의 악명 높은 녀석의 정체가 드러난다.
자,
대물이다.
그죠, 그냥, 예. 그냥. 예, 감사합니다. 이 녀석을 내가 만나려고 하루 종일 기다렸습니다. 저도 애지간한 놈이죠. 정말 끈기와 집념으로 환수했습니다.
녀석과의 한판 승부에서 그동안 쌓였던 피로가 말끔히 씻어지는 순간이다.
6시간, 6시간 만에 만났습니다. 아, 이쁘다. 이쁘죠?
하루 종일 다리도 제대로 한번 뻗어볼 수 없는 가파른 갯바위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싸우며 기다린 시간이 얼마나 되었는가. 80cm급에 이르는 잘생긴 대물 참돔이다.
자, 6시간, 6시간 만에 만난 놈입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